2020년 고등학교 2학년 9월 모의고사 23번 지문. 주제부터 확인하고 가자. 인간의 독특한 특징이자 문화를 이해하는 도구인 웃음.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웃음이라는 거 가져갑시다. 자, 웃음을 통해서 인간의 독특한 문화를 이해할 수 있다는 글이야. 가봅시다. 자, it has long been held that. 자, 일단 이 체크, that 체크. 하나만 이름 적으면 되겠지? that의 정체. 뭐? 진주어. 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이 오랫동안 여겨져 왔습니다. 자, be held 하면 여겨져, 여겨지다라는 얘기라고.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이 오랫동안 여겨져 왔습니다. 그럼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이 중요하겠네. 자, 웃음에 대한 능력이, 역시나 키워드 웃음이 나왔지? 자, 웃음에 대한 능력은 is a peculiar human characteristic. 자, peculiar 하면은 특히 누구의 특징이다? 인간의 특징이다. 즉, 인간의 능력입니다. 자, 그럼 웃음이라는 건 누구의 능력이다? 인간의 능력이라고 오랫동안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웃음을 지을 수 있는 거는 오직 누구뿐이다? 인간뿐이라고 여겨져 왔다는 얘기야. 오랫동안. 자, the witty Lucian of Samosata and second century AD. 자, 요거는 사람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witty라는 단어는 재치 있는이라는 얘기야. 그래갖고 기원 후 2세기경 이러한 재치 있는 사람이 noted, 언급했습니다. 뭐라고 언급했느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이라고. The way, 방법인데 뭐 하는 방법이냐? To distinguish a man from a donkey. Donkey 갑자기 왜 나왔어? Donkey 뭐야? 그렇지. 여기선 당나귀가 누구 대표로 나온 거니? <laughs> Man이 무슨 의미지, 하윤아?
사람.
그렇지. 사람이란 뜻이지. 난 가끔씩 너가 그런 모습을 보일 때마다 선생님 조카가 자꾸 떠올라고. 내 얘기했었지. 선생님 조카 이름도 하윤이라고. 아, 얘기 안 했었니? 선생님 조카가 하윤이야. 나 그러고는 처음 너 볼 때부터 뭔가 되게 친근한 느낌이 들더라고. 내가 걔 태어난 거부터 하고 지금까지 지내는 거를 가까이서 계속 봐왔는데 이름이 같다는 이유로 뭔가 친근한 느낌이 들더라고. 그리고 네가 그런 그 뭐라 하지? 완전히 똥볼 찰 때마다 그 아이가 자꾸만 떠올라. 그 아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자꾸만 들더라고. 여기서 donkey는 사람을 대표해서 나온 게 아니라 뭘 대표해서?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그러니까 뭐 동물을 대표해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사람과 당나귀를 distinguish, 구별하는 방법은 뭐라고 얘기했대? One, 하나는 웃고. 그럼 여기서 하나라는 건 누구야겠어?
사람. 사람은 웃고 그 다음에 the other, 나머지는 does not, 뭐 하지 않는다는 거? 웃지 않는다는 거. 그럼 여기서 나머지라는 건 당연히 누가 되고? 그 당나귀가 되겠지. 선생님이 세모 표시한 거는 반드시 이 형태가 맞춰져야 되기 때문이야. 얘들 두 개의 사람 또는 사물이 나왔을 때 하나를 one이라고 지칭하면 나머지 하나를 뭐라고 지칭해? The other. 나머지를 the other이라고 표시하거든. 이거 반드시야. 그리고 기원 후 2세기경 이 사람이 말한 바로는 야, 사람과 동물을 구별하는 방법은 사람은 웃는데 동물은 웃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 in all society, 모든 사회에서 유머는 중요합니다. Not only 뭐뭐일 뿐만 아니라 but also 뭐뭐로. 그럼 어디에서 중요할 뿐만 아니라 individual communication 하니까 개인적인 의사소통에서 중요할 뿐만 아니라 molding force로서도 중요합니다. mold 하면 형성하다는 얘기니까 형성하는 힘. 뭐를 형성하는 힘으로서 중요하냐면은 social group, 사회적인 집단을 형성하는 힘으로서 유머가 중요하대. Reinforce, 여기서 ing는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야. reinforce 하면 강화하다는 얘기니까 뭘 강화하면서? 규범을 강화하고 그 다음에 regulating behavior, 행동을 regulate, 규제하면서. 아, 선생님 괜히 네모 쳤네. 요 네모랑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병렬이고 not only but also랑 병렬인 거 알지, 얘들아? 똑같은 네모하고 헷갈릴까 봐. 자, 라고 규범이나 규범을 강화하고 행동을 규제하면서 사회적인 집단이 형성되는 힘으로서 그리고 개인적인 의사소통 면에서 유머는 중요하대. 자, each particular time, 각각의 특정한 시간에 각각의 era, 시대에 사실상 각각의 순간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뭘 가지고 있느냐? 그 시간만의 컨디션, 조건과 themes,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대한? 웃음에 대한. 시대마다 웃음의 주제나 조건이 다르잖아. 선생님이 80년대 살았을 때 재밌었던 개그를 얘네들한테 지금 해봐. 그럼 얘들 뭐라 그러냐? 아씨, 쌍팔년도 개그. 이런 식으로 욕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웃음의 주제나 웃음의 조건은 그 시대나 그 시간에 따라서 달랐어. Because of 뭐 때문에 그랬느냐? The major preoccupation, 주요 preoccupation, 사고나 여기서 사고라는 거는 뭐 사건 이런 게 아니라 생각하는 거, 사고나 그 다음에 concern, 관심사나 흥미나 activity, 활동이나 relationship, 관계나 또는 mode, 방식들 때문에 어떠한 prevailing at the time, 그 당시에 prevailing, 널리 퍼져 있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널리 퍼져 있는 이런 것들이 다 달랐기 때문에 웃음에 대한 조건이나 주제가 시간마다 또는 시대마다 달랐었다. 자, the ultimate goal of anyone. 자, 누군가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떠한 누군가냐면은 who studies another culture such as ancient Greece. 자, 고대 그리스와 같은 다른 문화를 연구하는 사람의 궁극적인 목표는 is to 뭐뭐 하는 것이다. Understand the people themselves. 사람들 그 자체를 이해하는 건데 어떠한 사람들을 이해하는 거냐면은 were more than the sum total of monument. 자, were more than 하면은 뭐뭐 이상이었던 사람들을 이해하는 거래. 뭐보다 이상이었던 사람들이냐면은 the sum total of monument. 자, monument 하면은 유물. 그 다음에 historical incident 하니까 역사적인 사건 또는 사회적인 집단화. 이런 것들의 총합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이 그 시대를 연구하는 것일까? 그 사람들이 뭘 가지고 있으니까? 유머, 웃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one way to approach this goal directly. 자, 이러한 목표에 직접적으로 접근하는 한 가지 방법은 is to 뭐뭐 하는 것입니다. 이거 봐. 뭘 연구하는 거래? 문화의 유머를 연구하는 것입니다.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유머로 시작해서 유머로 끝나는 글이야. 자, as Goethe aptly observed. 자, 괴테라는 사람이 aptly 적절히 언급했던 것처럼 그 괴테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Men show their characters. 사람들은 그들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Nothing more clearly than. Nothing more clearly 그러니까 더 명확한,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서 더 명확한 것은 없대. 뭐보다 더 명확한 것은 없느냐? In what they think laughable. Laughable 하면은 웃을 수 있는 이란 얘기니까 그들이 웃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명확하게 알려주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즉, 뭐가 가장 명확하게 알려준다는 얘기야? 그들이 무엇을 웃기다고 생각하는지가 그 사람들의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뭐라고 하자, 웃음을 통해 갖고 인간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글이야. 오늘 왜 이렇게 두 지문 다 어렵냐, 내용이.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 순서 추론. 그 다음에 얘도 역시나 중간에 산으로 삼천포로 빠질 수 있는 내용이 있었기에 무관한 문장 찾는 문제 한번 예측해. 전 지문은 내가 보기에는 복습하면은 이해하는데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고, 만약 혹시 23번 복습했는데 잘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선생님한테 얘기해. 23번을 다시 한번 나가도록 할 테니까. 맞지?
네. 무관한
무관한 문장이 어딘지 선생님이 어떻게 알아? 무관한 문장이 여기 <laughs> 껴갖고 이제 문제로 나오는 건데.
나올 수 있을 곳이 어디 어디 사는지.
야, 그거를 내가 맞히면은 청량리 가서 돗자리 깔지, 하윤아. <laughs> 그 정도를 내가 어떻게 맞춰. 무관한 문장은 다음부터는 얘기하지 말아야겠다. 자, 중요 부분 여기 한번 체크해보자. That부터 시작해갖고 characteristic, 그리고 여기 one하고 the other 구분해 놓고, 그리고 여기 reinforcing 분사구문, regulating 분사구문, 그 다음에 because of, because가 아니라 because of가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prevailing 앞에 있는 모두부터 시작해 명사를 꾸며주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 were 나와 있는 거 앞에 있는 people과 수일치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당연한 얘기겠지만 인간의 문화의 유머를 공부하는 것이다. 학습하는 것이다. 그 다음 좀 어렵게 표현되어 있는데 그들이 무엇을 웃기다고 생각하는지 보다 더 명확한 것은 없다라는 얘기는 그게 가장 명확하다라는 의미. 자, 나 마지막으로 순서만 끊어볼게. 246. 246. 이렇게.